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어, 가장 많이 여러분들 뭐 이슈가 되고 있는 지금 무한돌파삼국지 관련해가지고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최근에 오십 개로 뭐 무돌토큰 보상이 줄었다, 어제 한 저녁쯤부터 그런 얘기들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과연 어떤 부분이 좀 업데이트가 되고 여러분들 어떻게 좀 하향을 먹었고, 아 이제 무돌토큰 어, 보상을 받을 수 없겠구나, 아 이제 망했구나, 뭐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 계실 텐데, 오히려 어 뭐 일일 보상 이런 거는 줄었는데 대신에 무돌 토큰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좀 다양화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무돌 토큰이 어떤 식으로 좀 변화를 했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보상을 좀 더 받아가지고 어 뭐 돈을 좀 벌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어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무돌 토큰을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생겼지만, 어 그리고 지금 일일 보상 자체는 줄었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른 것들은 좀 더 뭔가 그 시간을 약간은 투자해야 된다, 기존보다는. 그런 것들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고 무돌 토큰 어떤 식으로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끝까지 살펴보시면은 다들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일일 퀘스트 같은 거 깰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제가 꿀팁 다들 알려드릴 테니까 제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신다면은 보통 한 일일 보상 받는 거 오십 개 있잖아요. 그거는 한 오 분에서 칠 분이면 가능하거든요. 대신에 이제 다만 전제 조건은 레벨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된다는 전제 조건은 있지만 영상 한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무한돌파삼국지. 자, 여러분들 틀게 되면 뭐 업데이트 당연히 하라고 뜰 텐데, 일단 주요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는 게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업데이트, 우리에게 필요한 주요 내용은 어, 무료 무돌 토큰 수령 시에 소실된 경우 해결 방법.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며칠 전, 한 이틀 삼 일, 그리고 아, 그 정도부터, 그 정도 전부터 해서 계속 많은 사람들이 아, 무돌 토큰 수령이 안 돼요, 어떡하죠? 어, 무돌 토큰이 왜 수령이 안 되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어, 저 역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파악은 안 되고 저는 정상적으로 어, 이제 수령이 됐기 때문에 어, 저도 잘 모른다고, 음, 이거를 보내, 이거 뭐지? 고객센터에 보내라, 뭐 이런 식으로밖에 답변을 하지 못했었는데, 사실 이 부분이 문제가 있었던 게 맞고, 그래서 확실히 확인을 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해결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무돌 토큰 이미지가 변경이 됐다는 거, 뭐 이건 좀 사소한 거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무돌 토큰 획득 기회 다양화, 그리고 일일 보상이 하향이 됐다는 거, 그리고 무돌 토큰 사용처에 대한 소모 토큰 완화라고 돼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 하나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페에 올라왔던 글이기도 해요. 이 공지 내용을 보면요, 어, 수령 불가 현상에 대해 내부적으로 무돌 토큰 수령 시 소실된 경우에는 무돌 토큰 수령 후에 외부 지갑으로 이동되지 않은 경우 등을 확인해가지고 수신함을 통해 지급을 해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신함을 통해서 수령 불가했던 무돌 토큰 수령을 부탁드리며 수신함에 남아있던 무돌 토큰도 수령 가능한 점을 안내드린다고 돼 있고, 수령 불가 현상으로 다소 긴 시간 동안 불편을 드리게 된 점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고, 십이월 구일 업데이트를 통해 좀 더 안정적으로 무돌 토큰 수령할 수 있도록 수신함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으니 이 점을 양해 부탁드린다 라고 돼 있어요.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볼까요? 일단 무돌 토큰 이미지가 기존에 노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게 금화하고 약간 이미지가 비슷해요. 우리가 쓸 수 있는 게임원이 있죠. 그거하고 이미지가 약간 비슷하다 보니까 헷갈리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아서 파란색으로 무돌 토큰 이미지가 변경이 됐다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무돌 토큰 수신을 하려면은 이렇게 어, 되어 있었는데, 이 수령 불가, 어, 수령 불가일 때는 만약에 이게 수령이 안 돼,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재시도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이렇게 안내 문구가 떠요. 토큰 수령에 실패해서 재시도 중이고 최대 십 분 정도 소요된다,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신함에서 재시도 버튼 터치 시에 수령하지 못했던 무돌 토큰 수령을 다시 시도해서 상황에 따라 아래와 같은 메시지가 노출되도록 개선이 된다고 하는데, 네트워크 지연되면 실패한 경우에는 무돌 토큰 수령 처리가 지연되고 있다, 잠시 후 다시 시도해달라. 그리고 또는 무돌 토큰 수령 transaction이 실패했거나 무돌 토큰 수령을 십 분 이상 실패한 경우에는 기존 무돌 토큰 수령 요청 처리가 실패된 상태니까 잠시 후에 시도해달라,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 내용 살펴볼게요. 어, 일일 임무 보상 변경에서 오십 개로 하향된 거, 여러분들 이 부분은 누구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를 뭐 이전에 옛날에 올렸던 그 영상들에 어, 날짜는 보지도 않고 저를 욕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뭐 삼만 원 벌 수도 없는데 왜 벌 수 있냐, 사기쳤냐 뭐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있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일자를 확인을 못하신, 어, 그분들이 잘못인 거지 뭐 제가 잘못은 아니니까요. 그 당시에는 그렇게 벌 수 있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오십 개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여러분들 다른 게 늘어났어요. 무한돌파 달성 보상이 추가가 돼가지고 이건 십이월 십삼일부터 대-, 진행되는데, 무한돌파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웨이브별로 이렇게 십 웨이브, 그래서 최대 오십 웨이브까지 깨면은 오십 개의 무돌 토큰을 추가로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것까지만 해도 백 개를 받을 수 있지만 실제로 무한돌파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어려워요. 어렵긴 한데 어쨌든 이런 달성 보상이 추가가 됐으니까 좀 더 게임을 열심히 하라, 뭐 이런 취지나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토벌전 달성 보상 추가해가지고 이거는 십이월 십삼일, 어, 공공시 정산 이후에 시작되는 주, 주차부터 적용이 된다고 돼 있고, 어, 이것도 달성 목표에서 오만 점, 오백만 점에서 삼백 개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다고 돼 있어요. 뭐 그럼 최대 여러분들이 뭐 삼백 개, 오십 개, 뭐 백 개 이렇게 해서 사백 개, 사백 개 받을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한정사건의 누적 포인트 보상이 확대가 돼서 마지막 오천 포인트 보상에 무돌 토큰 삼백 개가 추가된다고 돼 있어요. 이거는 구일, 오늘부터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천 포인트를 하게 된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오천 개의 달, 오천 포인트 달성했을 때 삼백 개의 무돌 토큰을 받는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약간 보실 필요가 아니 덜한 거, 약간 보시기 덜한 거. 기본적으로 우리가 게임만 하는 분들, 그리고 주로 여러분들 게임만 하는 분들, 그 다음에 무돌 토큰만 받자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 이 부분까지 많이 보실 필요는 없지만, 아무래도 이런 좀 더 많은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아이템 강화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텐데, 아니면은 토벌전 같은 걸 통해서 아이템을 좀 더 받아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 다음에 그 캐릭터의 레벨업을 시키는 이런 부분들이나 과정들이 필요할 텐데, 그렇다 보면 당연히 뭐 여러분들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게임원이나 이런 거에 한계가 있고 무돌 토큰을 사용해야 되는 부득이한 경우가 생기는데, 뭐 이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경우나 이런 것들을 제시를 해놨고, 기존에 삼십 개, 삼십 개, 이백오십 개 이렇게 해서 좀 완화를 시켜서 요거를 약간 아래로 내렸어요. 어, 소모되는 무돌 토큰을 아래로 내려가지고 좀 더 여러분들이 게임을 이용하는데 수월할 수 있게 이런 제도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연합기부 가격 개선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농경지 임대보상 금화 수량 개선해가지고 농경지 임대에 대해서는 금화가 좀 늘어난다. 다만 이 부분은 무돌 토큰이 사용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보시고 좀 주의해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정, 무장 변환 가격 개선해가지고 어, 무장 이제 조각 변환해서 이런 것들에 무돌 토큰이 어, 들어간다. 승급을 하는데 무돌 토큰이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거, 요런 것들이 약간 개선이 됐어요. 어, 승급에 대한 게 무돌 토큰이 구십 개, 백오십삼 개 이런 식으로 개선이 됐다는 거. 그 다음에 신규 아이템 무장 초기화권 해가지고 뭐 요것도 이렇게 돼 있어요. 무돌 토큰 오천 개의 구매 비용이 들어갔는데 상당히 비싸죠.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초기화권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편의성 개선해가지고 어, 이렇게 콘텐츠에서 소탕 사용 시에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소탕 최대 개수로 자동 설정되어 표기가 돼서 아마 여러분들 소탕하실 때 어, 기본적으로 미션을 깨는 거 말고도 그 외에 나머지 소탕 같은 경우에는 뭐 레벨업이나 이런 걸 하는데 사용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아마 이 소탕 횟수에 대해서 이렇게 자동 설정돼서 표기가 되고 쭉 드래그 해가지고 플러스, 그러니까 쭉 드래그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들, 이런 굉장히 좀 편리한 기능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레벨업 하는 부분이나 그 다음에 보상을 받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수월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컨텐츠 정산 시간 개선해가지고 기존에 정산 시간이 월요일 공공 시였는데 변경이 돼서 정산 시간은 공공 시에서 공오 시 매주 월요일에 하고, 보상 수령 시간은 월요일 공오 시 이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이때는 음, 그 컨텐츠 진입 및 이용이 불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월요일 공공 시부터 공오 시까지는 이용 자체가 아예 불가능하다. 그 다음에 뭐 버그 수정해가지고 아이템 강화 도중 강화화면이 종료되는 현상이 수정이 되었다고 하니까 이 부분까지 해서 일단 좀 많은 부분을 신경을 쓰고 개선을 해가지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그 보시면은 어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리를 하자면은 일일 보상은 최대 오십, 오십 개를 받을 수 있어요, 하루에. 그리고 무한돌파 달성은 최대 오십 개, 그리고 토벌전 달성해가지고 최대 삼백 개, 그리고 한정사건 포인트 해가지고 최대 삼백 개에서 합을 하면은 최대 칠백 개까지 받을 수 있는데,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 좀 가능성으로 본다면은 실제로 여러분들 냉정하게 봤을 때는 오십 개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그냥 시간 대비 효율로 봤을 때는 오십 개가 최고고, 오십 개는 보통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소요하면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무한돌파 같은 경우에는 최대 오십 개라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 웨이브 깨는 게 여러분들 쉽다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더 많기 때문에 어 사실 무한돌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여기에 있어요. 화면을 키시면은 도전이라고 돼 있거든요. 도전. 도전 부분을 누르셔서 무한돌파를 누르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깨시는 건데, 실제로 웨이브 같은 경우에 레벨이 좀 높아야 어느 정도 가기 때문에 보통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한다면은 십 웨이브 정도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십 웨이브를 깨는 것도 사실 힘들어요. 힘들긴 한데 어쨌든 십 웨이브까지는 갈 수도 있겠다. 그리고 레벨을 좀 꾸준히 올리고 캐릭을 키워야만 오십 개까지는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인데, 그래서 최대 칠백 개라는 표현이 맞긴 하지만 어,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한 열 개 정도 받고, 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여기서 오십 개 받고 여기서 열 개 받고. 토벌전 달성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토벌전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약간 그 이 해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쉽, 쉽다? 어, 쉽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 점수가 있긴 한데 이 점수로 봤을 때 뭔가 쉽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어, 토벌전도. 그래서 토벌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난이도가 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토벌전은 이제 보스 같은 경우에를 때리면은 체력이 쭉쭉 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사람, 그 뭐지, 캐릭터가 체력이 쭉쭉 다는데, 어, 캐릭터 체력 쭉쭉 달 때를 보면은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요게 뭐 오만 점? 오만 점은 여러분들 집중해서 노력한다면 달성은 할 수 있겠지만, 제가 해본 결과, 어, 해본 결과 실제로 여러분들 빡세게 해야 되는 뭐 이런 부분이 좀 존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스를 계속 때려야 되는데 이게 좀 점수를 올리기는 쉽지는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면은 이 오만 점 같은 경우에도 달성은 돼요. 열 개. 어, 어거지로 한다면은. 그리고 집중을 정말 한다면 되는데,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잠깐 대충대충 해보니까, 어, 가능은 하더라고요. 가능은 해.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얘도 열 개는 달성이 가능해요, 실제로. 그래서 열 개, 열 개에서 칠십 개까지. 근데 이게 이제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제 레벨 정도. 보통 이제 관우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한 레벨, 한 오십 레벨 정도 되면은 이게 좀 집중했을 땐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열 개, 열 개, 칠십 개. 그리고 뭐 한정사건 포인트 보상 추가라고 돼 있는데, 사실 한정사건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느끼긴 하겠지만 조금 뭐랄까 제한적인 부분도 사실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한정사건. 이 한정사건은 왜냐면 오천 포인트를 수행을 했을 때 받는 거잖아요. 음, 한정사건이라는 게. 그래서 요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한정사건 있긴, 그러니까 존재하긴 하지만 실제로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제가, 어, 좀 이제 이 일일 보상, 사실 일일 보상에 좀 더 집중이 돼야 될 것 같고, 시간 대비 가성비로 봤을 때는 일일 보상이 최강 아니겠습니까? 일일 보상이 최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볼 땐 일일 보상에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일일 보상만 좀, 어, 다뤄드리고 그 다음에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면요, 여기 도전에 있어요. 도전, 그러니까 도전이 아니라 뭐 모험 이렇게 도전이 있는데 임무 버튼을 눌러요. 여러분들이 뭐 무돌 토큰이 레벨이 내가 높은데도 왜 안 들어오냐, 저는 십칠입니다. 근데도 안 들어와요. 근데 임무를 누르셔서요, 여러분들 임무를 누르신 다음에 이 일일이라고 돼 있어요. 이 일일 퀘스트를 열 개를 깨셔야 돼요. 열 개를 깨셔야지만 이 무돌 토큰을 받게 돼요. 오십 개를. 근데 이거 받는데 여러분들 실제로 레벨만 어느 정도, 내가 캐릭터 레벨이 그냥 오십 기준에서 말씀드릴게요. 오십 기준에서 보면 솔직히 한 사십만 돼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한 삼십에서 오십. 근데 레벨이 낮아도 일일 보상 같은 경우에 금방금방 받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뭐, 소탕이라는 기능 때문에 그래요. 소탕이라는 기능 때문에 금방금방 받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실제로 인증을 해드릴게요. 요거 지금 눌렀을 때 실제로 여기 지금 깬 것들 있죠. 연애 클리어, 한정사건 클리어, 훈련 도감, 보급 창고, 광산 막 이런 것들은 그냥 소탕 돌리면 돼요. 소탕이라는 게 뭐냐면 자, 약간 자동으로 빠르게 전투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인데, 요거 돌리면 금방금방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는 이렇게 가능해요. 근데 소탕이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영상 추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좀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일단 요런 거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소탕이라고 있어요. 소탕 이런 거 하시면 돼요. 근데 이 일, 이 미션 어떻게 하냐, 이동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이동이 되니까 거기 이동해서 하나하나 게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대부분 소탕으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소탕, 이 소탕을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소탕 하시면 돼요. 소탕. 그리고 이렇게 일, 이 소탕이라고 해서 하루에 열 개씩을 줘요. 레벨이 높으면 조금 더 바, 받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열 개씩 주고, 그리고 그 열 개씩의 소탕 하면 돼요. 그리고 만두가 좀 들어가는데, 만두는 어차피 여러분들 렙업하면 자동으로 또 풀로 채워지고 자동으로 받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소모가 되더라도 좀 시간이 지나고 기다리면 만두는 추가가 이제 어, 자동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 만두 같은 경우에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사용되는 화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뭐 소탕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훈련동안 이런 것도 똑같아요. 눌러가지고 여러분들 또 소탕 누르면 돼요. 금방금방 합니다, 이런 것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소탕 누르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제가 진짜로 인증 영상을 한번 올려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 일, 이 보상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이래도 내가 이 캡처 화면을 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그 영상 여러분들 지금부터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일단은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LeeAce입니다. 잠깐 휴대폰 화면으로 왔는데, 야, 보시면은 여러분들 임무 눌러가지고 쉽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한 것들 있죠. 광산 클리어라든지 보급 창고 클리어, 훈련 도감 클리어, 연애 클리어, 이런 것들은 직접 가서 게임을 돌리지 않고 소탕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아까 전에 잠깐 캡처 화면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자, 여러분들 보시면 연애 있죠. 연애 이런 거는 여기 보시면 우측 하단에 여기 소탕이라고 있잖아요. 여기 소탕. 요거 요거 누르시면 돼요. 요거 누르시고 여러분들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데, 자, 소탕 누르신 다음에 일일 소탕이 여러분들 그 하루에 열 개가 생겨요. 물론 이제 레벨업을 하거나 뭐 이제 특정 그런 이제 업이 되면은 나중에 열두 개로 바뀌는데, 소탕권이라는 것도 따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일 소탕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일 소탕 이런 거 하시면은 굳이 게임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한 판 처리가 돼요. 한 판 한 걸로. 음, 그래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임무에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된 것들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맞죠? 여섯 개. 이거는 제가 굳이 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뭐 예를 들면요, 이런 그 이게 경험치 고서 같은 경우에는 무장에 가시면 여러분들 이 그냥 캐릭터를 눌러서 얘네 레벨업을 시켜주면 돼요.
이 차가 식기 전에 돌아오겠소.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훈련 도감들, 이 도감들이 어쨌든 게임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받게 되는 건데, 그냥 이걸 하시고 여기 보시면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자동 선택 누르시고 레벨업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는. 그럼 보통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집중만 해가지고 하나씩 클릭만 해주시면은 여기까지 일 분이면 해요. 일 분도 안 걸려요, 솔직히. 한 일 분 정도라고 길게 잡아서 하고, 졸개 오백 명 처치 이런 건 게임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뭐 무한 돌파 이런 것들은 다 게임을 해야 되는 거니까, 실제로 여기 있는 게임들 있죠, 나머지 것들. 자, 나머지 것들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미션이 총 열 개를 깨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일일 미션을. 근데 보시면은 벌써 일단 수령해서 하나씩 받아볼게요. 몇 개가 깨지는지 실제로. 여러분들 하루에 그리고 출석 체크를 하면 요게 또 일이 쌓여요. 출석 체크가. 그래서 처음에 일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일 분도 안 걸렸는데 이거를 다 수령을 했을 때는 과연 몇 개를 깼냐. 자, 벌써 일곱 개 깼거든요. 근데 여, 여러분들 이 중에 그러면 세 개만 깨시면 돼요. 세 개만. 음, 이게 세 개 깨는데 얼마 안 걸리거든요. 자, 보시면 예를 들어서 자, 토벌전 같은 경우에도 음, 토벌전은 게임을 해야 돼요. 실제로 게임을 해야 되고 좀 빨리 깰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무한돌파? 음, 이런 거는 어, 출전 준비해가지고 뭐 솔직히 말해서 그냥 돌파하는 거니까 일부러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근데 뭐 이왕 하는 거 게임 같은 거 할 때 그냥 뭐 신중하게 하시는 것도 좋고, 음, 굳이 여러분들이 요거에 뭐 시간 투자를 하기 싫다 그러면 일부러 죽으셔도 돼요. 특히 이제 쪼렙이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레벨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냥 깰 때까지는 깨보려고 합니다. 저도 게임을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어, 있는 대로 하고. 근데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 아까 이제 제가 곧 말씀드릴 거기도 하지만 보상이 줄어들었어요. 음, 이게 오십 개로 줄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뭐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박탈감이라는 게. 어, 사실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다고 봐요. 이게 피투이 게임이라는 게 사실, 어, 우리가 게임을 통해서 뭔가 돈을 획득하는 건데 좀 어쩔 수가 없는 부분들이 사실 존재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지금 이미 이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음. 근데 확실히 보상이 줄어들게 돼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무한 돌파가 아닌 사실상 무료 돌파가 되는 이런 거 깨기 싫잖아요. 그럼 다, 다 두드려 맞으면 돼요. 저도 이제 아무래도 레벨이 있다 보니까 방어력이 있어서 별로 두드려 맞진 않아요. 아, 아프지가 않다는 겁니다.
어쨌든 일부러 좀 맞아서 죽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빨리 깨시려면. 저는 지금 체력이 많아서 그런데 어쨌든 궁을 안 쓰고 제가 한번 최대한 맞아볼게요. 자, 최대한 맞고. 맞는 게 안 되겠다. 그냥 깨는 게 더 빠를까요? 깨버리자. 일단 뭐 이렇게 하시면은 뭐 어느 정도 되겠죠. 이렇게 계속 다 두드려, 두드려 맞아줍니다. 그렇죠. 얘도 지금 레벨이 좀 높은데 어쨌든 이렇게 다 두드려 맞으시면 금방금방 죽을 거예요. 빨리빨리 죽어야 됩니다. 아, 이게 깨는 게 더 빠를까? 오케이. 아, 이게 깨면 안 되는데? 오케이. 너 먼저 때려라. 오케이. 아이씨, 깨버렸어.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이러면 이제 오래 걸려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죽을 거기 때문에 저는 은근히, 아, 이게 레벨을 올리면 좀 머리가 아파요. 이렇게 할 땐 금방 끝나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거보다 더 빨리 끝날 겁니다. 미션 이거 하나 깨는 거는. 솔직히 한 레벨이 여러분들 제가 높아서 그렇지 레벨이 저기 낮은 분들은 금방금방 깨실 거고, 이렇게 해서 여덟 개 퀘스트를 달성했어요. 그래서 수령까지 누르면 여러분들 아홉 개가 되거든요. 음, 아홉 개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뭐 한정사건 이 회 이런 거 있죠? 요런 거 한번 해주셔도 좋고, 자, 한정사건이 일단 바뀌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게임을 해야 될 거는 사실은 두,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거. 그죠? 이거밖에 없어요. 이, 이 정도는 그냥 깨주시면 돼요. 이거 뭐 웨이브 여덟 개니까 요거만 솔직히 시간 투자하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총 걸리는 시간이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만은 않는다는 거예요. 얘도 못 깨겠다, 잘하면. 그죠? 그냥 이거 솔직히 한 두, 두세, 아니 한 세 게임 정도? 그렇죠. 세 게임 정도 집중해서 해주신다면은 여러분들, 왜냐면 이거 두 번 해야 되니까, 그죠? 난이도가 좀 있네요, 얘는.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제가 영상 찍는 게 조금 걸려서 그렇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별로 안 걸려요. 근데 또 은근히 또 하다 보면 원래 이 무한돌파 삼국지라는 게 여러분들 이게 그냥 저기 용도로 나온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게 뭐야 돈 벌라는 용도로 나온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천십삼 년도부터 있었던 게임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재밌으면 해봐요. 근데 이게 사실 지금은 게임이 뭔가 재미로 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 약간 변질된 느낌이 좀 있어요. 이런 건 궁 한 방에 그냥 끝내버린다고요. 이게 궁 같은 걸 좀 아껴놓으면 좋은 게, 어, 왕 같은 경우에 원콤이 나니까 금방 깨죠. 자, 이런 식으로 깨면 돼요. 이게 지금 뭐 사십팔 초 정도 걸렸다고 써있는데 여러분들이 집중만 하신다면 분명하게 일 분 정도면 끝나요. 이거 두 번 깨야 되죠? 제가 알기로 두 번이었는데 두 번 그냥 깨죠 뭐. 얼마나 걸린다고. 근데 뭐 게임 못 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는 좀 다른 거 하셔서 깨셔도 상관은 없어요. 제가 지금 실제로 여기 받는 거 뭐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금방금방 깬다는 거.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도대체 뭐 돈이 왜 안 들어오냐 이러는데 클립 연동 안 하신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제 영상 순서대로 한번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텐데, 어쨌든 이 게임 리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게임을 뭐 잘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근데 이런 거 맞으면요 속도가 막 느려지기 때문에 좀 짜증이 많이 날 거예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겠죠. 게임 잘하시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이런 거에서 궁 한번 써주고, 궁 한번 써주고, 여기서도 궁 한번 써주면 끝나죠. 이렇게 한 칠, 팔 턴 정도에 저는 궁을 이제 모아놨다 아꼈어요. 그러면 보통 빨리빨리 깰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스테이지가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삼십팔 초 걸렸죠. 그래서 이 영상 찍는 거는 솔직히 좀 오래 걸리긴 했지만 실제로 여러분 이걸 받게 되면 여러분들 또 안 받아주신다는 분들 때문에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자, 보면 수령 오백 명 처치하면 이렇게 수령이 되고, 여기서 무돌 토큰 수령이 됐겠죠? 자, 무돌 토큰 봅시다. 지금 보면은 아이고, 보기 전에 요거 이런 거는 받아주는 게 좋아요. 그럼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 이런 거 괜찮거든요. 받아주고, 수신함에 가시면 여러분들 무돌 토큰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 이, 업물 보상해가지고 무돌 토큰 여기 있죠. 음. 자, 수령을 눌러줘요. 그럼 이렇게 무돌 토큰 오십 개라고 나와있고 분류 오십 개 있는데, 자, 여러분들 실제로 이걸 하실 때 이전 영상을 제가 자세, 아니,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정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요 클립 연동 중 있죠, 얘. 아이고, 타 계정 모두 연동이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 해제하면 안 되고, 어쨌든 요걸 하셔야 돼요. 요걸. 요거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 요거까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간에 뭐 일단은 영상으로 다시, 어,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잘 보셨나요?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하셔야 될 건 뭐냐면은 이제 그 무돌 토큰을 오십 개씩 다들 업, 아, 이제 눌러서 받았을 거예요. 자, 우편함을 통해서 눌러서 받았다면은 여러분들 현금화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현금화 시키는 걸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돌 토큰 출금과 현금화라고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어, 무돌 토큰 뭐 수령이 안 된 이유, 서비스 종료 막 이런 것들 내용이 나오는데, 요런 거 한번 보시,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무돌 토큰 어떻게 현금화를 시키는지 이 과정들을 한번 상세하게 다뤄놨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 되고, 영상은 제가 이 링크 아래다 남겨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무돌 토큰에 대한 아예 뭐 세팅 방법이나 이런 걸 전혀 모르시는 분들 그런 것도 제가 영상 아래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 번씩 보시면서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은 모두들 받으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걸 무돌 토큰을 사실은 일, 이 보상 이런 거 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여기에도 오 분에서 칠 분이 소요돼요, 하루에. 그 정도만 소요되면은 오십 개를 받을 수 있고, 실제 무한돌파나 토벌전 이런 것들은 좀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돼가지고 시간적인 소모가 좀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는 레벨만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 냉정하게 봤을 때 칠십 개는 받는다, 최소 칠십 개 이상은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루에 받는 건 오십 개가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봤을 때는 정기적으로 이십 개씩은 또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좀 다양해졌다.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피투이 게임, 특히 무돌, 무돌 삼국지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인기가 많다 보니까 이게 반감기식으로 온 건데, 어쨌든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이용하신다면은 사실 일, 이 보상만 받아도 돼요. 시간 대비 가성비는 오 분에서 칠 분밖에 소요 안 되는데 오십 개니까 초기 세팅 과정이 사실 뭐 한 시간 정도? 어, 한 시간이 안 걸려요, 실제로 집중을 하면. 근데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영상 아래다 링크, 무돌 토큰 무엇인가 세팅 방법 이렇게 해서 남겨놓은 링크 있으니까 그거 눌러서 한번 시청해보시고 한 번씩 세팅하신 다음에 이렇게 무돌 토큰 꾸준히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꾸준히 여러분들 뭐 돈 버는 거 어, 어렵지 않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하약 먹었다고 좀 실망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렇게 반감기 같은 걸 해야지, 어, 그리고 무돌 토큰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루트가 생겨야지만 이 무돌 토큰에 대한 가치가 오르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무돌 토큰 이렇게 해서 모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클립 지갑에 모아가시는 분들도 언젠간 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돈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여러분들 어쨌든 게임에서 모아가시면서 돈 많이들 버실 수 있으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